안녕하세요.
조르바 선생님, 오늘은 질문으로 시작할게요. 선생님께서는 삶이 팍팍하게 느껴질 때 어떻게 돌파구를 찾았습니까?
예, 좋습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아주 막막한 순간을 좀 많이 경험한 사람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저는 그때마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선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티베트의 한 수도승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티베트의 수도승이 제자하고 같이 여행을 하고 있었어요. 여행을 하다가 이제 어떤 한 가난한 집에 하루 머물게 됐습니다. 뭐 티베트 같은 데는 참 인심이 좋죠. 나그네가 오늘 하루 묵어가겠다고 하면 형편이 좋든 나쁘든 기꺼이 묵으라 하고 이 대접을 하는 게 그곳의 풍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룻밤을 이제 묵어갔는데 너무나 가난한 집이라서 이제 부부가 살고 아이가 셋이나 있었는데 그 먹고 살 밑천이라고는 염소 한 마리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가난하겠습니까? 그 염소 젖을 짜가지고 젖을 먹고 뭐 치즈를 만들고 이러고 조금 남는 거는 마을에 내다 팔아서 그 식량이랑 바꾸어서 먹고 하는 그런 아주 가난한 집이었어요. 이 수도승 스승과 제자가 이제 하룻밤을 묵고 이제 그 집을 떠나면서 마을 어구에 이제 나가고 있는데 그 벼랑 위에서 바로 어젯밤에 묵었던 이 집 염소가 풀을 뜯고 있는 거를 이제 수도승이 봅니다. 그 제자에게 가서 저 염소를 절벽에다 밀어버리라고 시킵니다. 제자는 깜짝 놀라서 좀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스승이 시키니까 뭐 이유가 있겠지 하고 가서 염소를 벼랑으로 밀어버립니다. 염소가 죽었겠죠. 이제 그러고 여행에서 돌아와서 좀 있다가 스승은 이제 죽고 몇 년 후에 그 제자가 다시 그 지역을 여행을 하다가 우연히 그 집 앞에 도착을 합니다. 자기가 했던 일이 있고 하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고 해서 어떻게 됐나 하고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 완전히 천지개벽이 일어난 것처럼 아주 집도 새로 단정하게 잘 짓고 부유하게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떤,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이제 그 부부에게 자기가 예전에 머물렀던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그간에 있었던 일을 그 부부가 상세하게 이제 해주는 거예요. 자기네들은 염소 한 마리에 의지해서 근근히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염소가 죽어버리는 바람에 그 근처에 있는 약초를 연구했답니다. 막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이제 죽기 살기로 연구를 해서 그 약초를 가꾸는 법을 배워가지고 자기네들이 이제 이렇게 잘 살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에게는 그 염소가 죽는 사건이 아주 최고의 그 행운을 가져다 주는 사건이었다고 자랑 삼아서 그 제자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유시화 작가가 쓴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라는 수필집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렇게 암담한 그 순간이 있었고 암담한 시기에 저 스스로 그 염소를 벼랑으로 밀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스물두 살 때인 것 같은데 군대에 이제 갓 제대해서 나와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힘들게 군대 생활을 하고 이제 제대를 했으니까 젊고 의욕적으로 뭔가를 해서 잘 살아보겠다고 이제 마음먹고 나왔지만 막상 집에 나와 보니까 이제 너무도 경제적인 상황이 곤궁한 겁니다. 먹고 살 길이 없어요. 그 집에서 밥을 얻어먹고 있는 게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이제 제가 그 일자리를 찾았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이제 잠시 이제 그때 오토바이 수리점에 들어가서 오토바이 수리하는 일을 조금 배웠어요. 아주 어줍잖은 그런 기술이죠. 아주 완벽한 기술자도 못 되고 잠시 그렇게 오토바이 수리하는 일을 하다가 군대에 갔다 왔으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이라고는 그겁니다. 오토바이 수리점에서 좀 시다바리로 좀 일하고 하면서 약간 수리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정도였죠. 그걸 바탕으로 이제 구미에 있는 어떤 오토바이 수리점에 시다바리로 취직이 됐어요. 그 숙식 제공에 일당 월급 오만 원, 뭐 기름 뒤집어 쓰고 그 이 기술자 보조 일을 하는 작업이었죠. 그리고 최하층 노동자인 겁니다. 이제 그 일자리를 약속받고 제가 구미로 가야 되니까 그때 우리 좀 떨어진 시골에 살고 있었는데 버스 정류장에 나가서 이제 그 작업복을 가방에 놓고 들고 나가서 그 가방을 깔고 앉아서 버스가 오기를 하염없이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저 자신에게 화가 나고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이제 기름투성이로 해서 이제 시다바리 일을 하면서 멀리 객지에 나가서 오만 원짜리 월급쟁이가 돼서 일하면서 인생을 출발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겁니다. 너무 저 자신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막 참다 참다 안 돼서 갑자기 일어나서 이제 그 가방을 그 버스 정류장에서 빙글빙글 돌리면서 막 하늘 높이 던져버렸어요. 근데 화가 나서 그랬죠. 다른 길을 찾아야 되겠다. 이렇게 살, 살고 싶지 않다. 그겁니다. 그 던져버리고 가방을 내팽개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으로 돌아가서 혼자서 막 뒷산으로, 제가 이제 어, 어떤 고민스럽고 암담한 일이 있을 때는 뒷산으로 올라가서 혼자 앉아서 고민하는, 생각하는 그 바위가 있어요. 거기에 가려고 이제 뒷산으로 혼자 올라가고 있는데 제 바로 위에 이제 두 살 많은 형이 있었어요. 형이 저를 보고 이제 산으로 따라왔습니다. 와서 막 제가 혼자 바위 돌 위에 앉아서 울면서 고민하고 있으니까 야, 대체 왜 그러냐고 막 자꾸 캐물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죠. 사실 제가 그 구미의 그 취직 자리를 알아보기 전에 이제 신문에서 경찰관 모집한다는 이제 공고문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시험 보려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그 책 같은 걸 소개하는 그런 기사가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해보려고 시험을 한번 봐봐야 되겠다. 그때 당시에 이제 모든 공무원 시험은 다 이 학력 제한이 있었습니다. 구급 공무원 면서기를 하려고 해도 이제 응시 자격 자체가 고졸 이상이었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 못했으니까 응시 자격이 안 되죠. 그 유일하게 학력 제한이 없는 시험이 경찰관 시험이었어요. 근데 순경 모집 시험이죠. 그거는 학력 제한이 없었으니까 나는 시험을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공부를 하려니까 책이 필요하잖아요. 책을 사려니까 돈이 없잖아요. 이제 그때는 지금하고 달리 무슨 알바, 아르바이트 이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어디 가서 일해서 돈 벌 수 있는 구멍이 없었어요. 날품팔이 노동일이라도 해서 돈을 좀 벌려면 도시로 나가야 가능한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집에 너무너무 돈이 없으니까 이 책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미에 그 시다바리 일자리를 알아보고 거기에 취직을 했던 건데, 그게 이제 너무나 하고 싶지 않고 화가 나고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견딜 수 없으니까 제가 그렇게 이제 했던 겁니다. 어쨌든 가방을 집어 던졌으니까 이제 다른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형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만 형이 좋다, 따라오라고, 자기 따라오라고 돈 주겠다고 해서 따라가 보니까 그 집 뒷곁에 그 처마 밑에 이 석가래 사이에다가 이제 자기가 그 돈을 조금 꼬불쳐 가지고 거기에 숨겨 놓은 거예요. 워낙 이 가정 형편이 어려, 어려우니까 진짜 일, 이만 원의 돈도 유지할 수 없는 그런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돈을 빼서 이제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게 만 육천 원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정말 제 일생 가장 소중했던 돈입니다. 그 만 육천 원은. 그 돈을 받고 제가 이제 뛸 듯이 기뻐서 이제 내가 꼭 합격하고 훗날 이제 형에게 갚겠다고 얘기하고 가서 책을 샀습니다. 책을 사서 시험 공부를 했죠. 결과가 어땠을 것 같습니까?
그렇게 진짜 뼈에 사무치는 그런 절실함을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시험은 저한테는 뭐 시험도 아니었어요. 거의 만점으로 시험을 통과하고 부평에 있는 경찰종합학교 교육생 수료할 때도 칠백칠십 명 중에서 일 등으로 졸업했습니다. 일 등으로 수료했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곳에 가서 직장 생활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이제 그 이후로는 모든 게 다 잘 됐어요. 이제 공직을 그만두고 사업을 해가지고도 계속 승승장구하면서 젊은 시절에 이미 좀 꽤 많은 돈을 만지게 됐죠. 그렇게, 어, 어떤 하나의 그런 구차한, 자기가 매달려 있는 그 구차한 그 상황을 던지고 나니까 새로운 상황이 열렸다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근데 또 그렇게 해서 또 새로운 삶이 열리고 정말, 어, 젊은 시절을 잘 보냈습니다. 뭐 사업도 잘 되고 돈도 잘 벌고, 그러다가 또 이게 뭐 모든 게 너무 잘 되고 하니까 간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점점 모험적인 그런 사업을 하고 하다가 우여곡절 끝-, 끝에 또다시 이제 사십구 세에 이제 가방을 들고 또 일자리를 찾아서 혼자서 노숙자처럼 이렇게 길거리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렵사리 해서 이제 또 어떤 주유소에 또 이제 숙식 제공하는 주유소에 취직해서 야간 일자리를, 야간에 기름 넣는 그런 일자리를 또 하게 됐어요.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부침이 있는 거죠. 그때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그렇다고 저는 제가 사업을 했기 때문에 스펙이라는 게 없습니다. 교육을 많이 받은 것도 아니고 무슨 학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돈이 없, 없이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면 이제 아무것도 아니죠. 이런 사람에게 이제 마지막 그 숙식 제공하는 일자리라는 건 이제 마지막 생명줄이죠. 그 생활을, 희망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생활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이제 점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한 삶은 도저히 못 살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직장을 버리고 다시 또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그게 내가 밀어버린 두 번째 염소입니다. 그 두 번째 염소를 벼랑으로 밀어버리고 길거리에 나왔죠. 그렇게 내가 이제 그때 계획은 지리산에 올라가서 빨치산처럼 동굴을 하나 차지하고 짐승들과 경쟁하면서 한번 살아보겠다. 아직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전혀 이제 떠오르는 게 없지만 기존의 이 삶은 도저히 내가 견딜 수 없고, 그렇다고 해서 그 죽고 싶지는 않고 산속에 들어가서 짐승들하고 경쟁하면서 한번 살아보자. 짐승들도 사는데 왜 못 살겠나.
정말 그때 그 생각은 그걸 실행할 생각이었어요. 그러고 이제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나와서 지리산에 간다는 이제 전화를 이제 문 작가에게 했습니다. 그때 제가 문 작가하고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연애를 하던 중이었는데, 제가 그렇게 전화를 하니까 이제 이 사람이 깜짝 놀라가지고 전화를 끊고 잠시 기다려 보라고 하더니만 자기가 다른 장소, 좋은 장소가 있으니까 한번 그 생각해 보는 게 어떻겠냐고, 그렇게 모모하게 산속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갑자기 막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야 뭐 숲속에 들어가서 동굴을 찾아서 짐승들과 경쟁해 보려는 그런 마음을 먹고 있었던 터라 뭐 당연히 오케이죠. 그래서 뭐 좋은 장소가 있다고 해서 와보니까 그게 바로 이 골짜기입니다. 여기 지금은 이렇게 단정하게 만들어져 있지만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완전히 그, 그 우거진 그런 그 숲속이고 여기가 뭐 사람이 살만한 곳이라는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드는 곳이죠. 어쨌든 여기에 와서 그렇게 제가 다시 정착해서 지금 이런 삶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기에 와서 지금 십오 년 조금 넘게 이제 살았는데 정말 정말 재밌었고 정말 행복했어요. 완전히 성공한 거죠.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그 돈이 많고 부유한 상황에 있을 때도 그렇게 뭐 재밌게 살았다거나 행복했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그냥 인생이란 게 막 돈을 많이 벌고 지위를 얻고 명예를 얻고 이런 성취를 하는 것만이 목표였어요. 제가 너무 어렵게 자랐기 때문에 그 지상의 목표가 그거였어요. 많은 거를 쟁취한다. 그런 삶이었으니까 뭐 행복이란 건 없어요. 날마다 더 그 새로운 일을 벌여서 뭐 성공한다 이런 거밖에 생각이 없었죠. 여기에 와서 이제 겨우 행복이란 걸 발견하고 찾은 겁니다. 하루하루 삶이 너무너무 재밌고 십오 년간의 그런 세월이 어떻게 흘러간지 모를 정도로 즐겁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성공한 거죠. 이 성공이라는 느낌은 뭐 주관적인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성공했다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로서는 확실한 성공이죠. 이러한 그 성공을 이루는 데는 염소를 배낭에 밀어버리는, 기존의 상황을 뒤엎어버리는 그런 일을 버려버리고 이런 그 행위가 없었더라면 과연 내 삶이 어땠을까 잘 모르겠어요. 저도 우리가 가지 않았던 그 길이 좋은지 나쁜지 뭐 누가 알겠습니까? 하지만 확실한 것은 구차하게 매달리던 어떤 기존의 상황을 엎어버리지 않으면 새로운 삶도 시작되지 않는다. 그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그겁니다. 구차하게 내가 매달리는 어떤 상황, 이걸 뒤엎어버리지 않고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지는 않는다. 이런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